Hi brother, with브라더의 김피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LG전자 씨이에스 이공일구 프레스 투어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장에서 LG전자가 출시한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만나 볼 텐데요. 그 중에서 가장 기대되는 제품 중 하나인, 어, 엘지의 수제맥주 제조기, 바로 홈브루를 어, 직접 좀 만나보고 이 제품이 어떻게 실제 수제 맥주를 완성시킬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고 있는 제품이 바로 홈브루 제품입니다. 홈브루라는 제품으로 직접 집에서 이제 맥주를 만들어 마실 수 있는 그런 맥주 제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보시는 것처럼 이제 캡슐을 넣고 맥아와 이제 발효를 통해서 맥주가 완성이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. 제품 디자인을 보시면 좌측에는 이제 맥주가 완성이 됐을 때 이 맥주가 저장되는 그런 저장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에 우측에 보이는 이 통은 물을 최대 오 리터까지 보관할 수 있는 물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실제 이제 맥주가 완성되는 그 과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제가 캡슐 커피를 이제 사용할 때 캡슐을 넣고 그 물과 이제 혼합이 되면서 커피가 완성되는 것처럼 어 이제 맥주 또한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제조된다고 보시면 되는데, 현재 이제 뭐 맥주 종류로는 다섯 가지 정도가 출시가 되어 있고요. 그 종류는 점차 이제 확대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보시면 맥주가 실제 어떻게 완성되어 가는지의 그런 방법들이 좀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네, 앱을 통해서 맥주의 상태 등을 체크할 수도 있고, 또 이제 맥주가 완성되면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친구들과 홈파티를 계획할 수 있도록 그런 이제 연동적인 부분도 준비되어 있고요. 캡슐은 직접 보시는 것처럼 실제 저희가 마시는 캡슐 커피의 캡슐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이고요. 어, 이제 한 개 개별 포장으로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맥아라고 하는데 이제 그 보리를 발효시키는 그런 건가? 하여튼 맥아라고 해서 이 제품을 여기 상단에 넣어주는 것 같아요. 이 상단에 넣어주면은 이게 혼합이 돼서 맥주가 완료되는 거죠.
이제 국내에서도 이 제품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, 평소에 이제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, 하나 정도는 구입, 꼭 구입을 고려해 볼 만한 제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실제 이 제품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어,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태라고 볼 수 있죠. 이제 다른 제품들 또 함께 살펴보면서 어, 다음 이야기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with브라더의 김피디였습니다. 바이 브라더.